안녕하세요. 율TV 골동품수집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SP 음반을 관리하고 또 어떻게 세척하는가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음반을 저처럼 이렇게 모으시는 분들을 보면은 대개 축음기나 혹은 뭐 회전수가 적용, 78 회전수가 적용이 된 턴테이블로 음반을 재생을 하는데, 그럴 때 음반을 플레이하다 보면은 음반이 이렇게 돌다가 멈추는 경우가 있어요. 그 멈추는 경우에 왜 그런 거 하니 경우는 두 가지인데, 기계가 축음기나 턴테이블이 잘못됐다거나 음골에 먼지가 너무 많이 끼어서 바늘이 제대로 읽어들이지 못해서 중간에서 걸려서 멈추거나, 그 두 가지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음골에 먼지가 너무 많이 끼어서 소리가 희미하게 들리거나 재생이 안 될 때 저는 어떻게 관리를 하고 평소에 어떻게 대비를 하는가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에 저는 칫솔로 소리골을 문질러서 세척을 해줍니다. 칫솔을 쓸 적에는 너무 뻣뻣한 건 안 되겠고, 지금 영상으로는 보이지 않습니다만은 이건 조금 부드러운 칫솔모죠. 요러한 칫솔모로 해주시면 되겠고, 저는 손 씻을 때 쓰는 손세정제라고 하죠. 그거하고 물하고 섞어서 이렇게 흔들어서 담아놨는데, 요거를 음골에 조금씩 부어가면서 요걸로 하고 그 다음에 물티슈로 딱 닦아냅니다. 그리고 이게 라벨 보호기가 있으면은 여기를, 이런 종이 부분을 라벨이라고 하잖아요. 여기를 딱 씌워서 아예 세면대에다 갖다 놓고 하면 더 좋은데, 저는 아직 그거를 옛날에는 갖고 있었는데 지금 부사져 가지고 사용이 안 돼가지고 그냥 라벨에 최대한 물이 안 묻게끔 해서 세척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오늘 음반 총 두 가지를 한번 세척을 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에 요거를 이렇게 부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음골에 골고루 이게 잘 묻도록 펴발라줍니다. 요 칫솔은 제가 음반 청소 전용으로 쓰려고 가져다 놓은 칫솔이에요. 이게 요새는 음반 청소 전용 청소기란 것도 있더라고요. 그런 걸 쓰시는 분도 있는데 그런 건 어디에 파는지도 모르겠고 또 살락하니 돈도 많이 들고 해서 그냥 저는 이렇게 세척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뒷면도 한번 세척을 해볼게요. 아유, 지금 이쪽에 약간 물이 묻었는데 자, 이렇게 문질러 주겠습니다. 이게 딱 보면은 지금 가까이에서 보면은 음골에 물이 스며들었는 게 딱 보여가지고 보면은 괜찮은데, 음골에 물이 스며들면서 이제 먼지를 흡수하면서 같이 딱 씻고 내리는 거죠. 자, 이 정도 해줬으면은 이제 물티슈를 한 장 뽑아다가 닦아줍니다. 그러면 먼지가 쫙 묻어나오게 되죠. 약간 시커먼 때 같은 것들이 묻어나오고 있는데 요거는 그래도 기존에 깨끗하긴 했었나 봅니다. 그리고 생각한 만큼 때가 많이 나오진 않네요. 70년, 80년 가까이 된 세월을 지나면서 얼마나 오랫동안 많은 때가 묻고 했겠습니까? 지금 닦아주었습니다. 지금 약간 거무튀튀하게 때가 나온 것도 같네요. 보일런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한번 세척을 하고 나서 깨끗이 말리고 나서 다시 저는 요런 케이스를 만들어서 지금 보관을 하고 있는데 여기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한쪽으로 밀어넣고 그 다음에 요거 한번 세척해 보겠습니다. 신라의 달밤인데 지금 약간 요새 깨졌어요. 요거를 한번 보면은 40년대, 50년대 종이 라벨들이 좀 약해요. 오히려 일제시대 오케레코드 사나 뭐 콜롬비아, 빅타, 폴리도르 뭐 요런 데는 라벨이 종이로 되어 있어도 지금 잠시만 보시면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바닥바닥하게 잘 돼 있는데 지금 이런 거 종이가 정말 약합니다. 그래가지고 물에 묻으면은 쉽게 찢어지고 하기 때문에 조심히 다뤄야 합니다. 자, 이렇게 문질러 줄게요.
판도 1947년도에 나온 판이네요. 6.25 전쟁도 겪고 아주 산전수전을 다 겪은 그런 몸입니다. 자, 이것도 뒷면, 앞면부터 닦고 뒷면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보면은 옛날에는 물자가 많이 부족했기 때문에 이미 외종 때 있는 판에다가 그 위에다 더 씌워서 재녹음을 했기 때문에 보면은 요런 것도 들어보면은 밑에다가 더 씌워놓은 라벨이 그렇게 많아요. 지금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 그리고 이런 데도 보면은 원래 판하고 음의 길이가 다르니까 지금 이까지 희미하게 이 음골이 다 돼 있었는데 여기를 연탄불로 슬 그을려 가지고 음골을 있는 걸 다 없애버리고 그 위에 그래서 재녹음을 했다고 합니다. 뭐 그렇다는 증언을 옛날 분들한테 이런 걸 했던 분들한테 들었는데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어휴, 아주 이건 때가 많이 나옵니다. 시커멓게 이렇게 지금 때가 나오는데 음골에 잘 배이도록 해줘야 됩니다. 요거는 좀 깨졌는데 이음새가 있으니까 이것도 한번 닦아볼게요. 요것도 세척을 완료했습니다. 세척을 하고 이거를 바로 종이 케이스에 놓으면 안 되고 밖에서 조금 말려다가 그렇게 해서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음반을 이제 어떻게 보관을 하느냐 그렇게 묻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 이게 예전에도 당연히 이 씌워놨던 껍데기가 있었겠죠. 그런데 옛날에는 워낙에 종이질도 아주 얇고 뭐 옛날에 잘 삭고 잘 빠스러지는 그런 종이였기 때문에 원래 자켓이 있다 해도 그게 약해요. 그래 놓으니까 저는 어떻게 하느냐, 동네 문방구점 가면은 두꺼운 종이를 팔아요. 그거를 사다가 저는 테이프로 붙이고 또 해가지고 딱 크게 맞춰가지고 카바를 만들어가지고 사용을 하는데 아주 좋습니다. 빳빳하고 또 음반 라벨상 보호도 잘 되고 좋습니다. 그리고 음반을 수집하실 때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서도 뭐 요런 거, 이게 지금 보면은 라벨이 상태가 썩 안 좋아요. 보면 지금 다 일어나가지고 콜롬비아 레코드사 뗏목이 천리하고 통군정의 노래인데, 이게 제가 알기로는 상태만 좋으면은 최대 100만원까지도 갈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음반 등급 매길 때 C등급 정도 되는데 지금 요것도 이렇게 깨져가지고 약간 여기 실금이 있는데 깨지고 이게 라벨 상태도 썩 그렇게 좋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수집을 하실 때는 여러분들 라벨 상태도 잘 보시고 음반의 음질도 잘 보셔야 되겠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제일 처음에 잘 모르고 뭐 40년대 나온 럭키에서 나온 목장의 노래 베사메무초 코판을 샀더랬어요. 음질이 좋을 줄 알았거든요. 판이 상태도 완전하고 옆에 조금 그 기스는 조금 있었습니다만 하여튼 그 판을 샀더랬어요. 딱 틀어봤거든요. 음질이 영 안 좋아요. 보면은 40년대 판치고 음질 좋은 게 없어요. 왜냐 하면 일제시대는 또 외정 만렵이니까 그 당시에 음반에 셀락이란 거 하고 연마제가 들어가서 이 바깥에 음걸 이루는 이 시커먼 거를 만들어내거든요. 근데 셀락이란 게 군수용품으로 지정되면서 당연히 많이 귀해졌겠죠. 그 당시에 뭐 공출을 한다고 해서 뭐 놋그릇도 다 빼가고 그랬으니까. 그래 놓으니까 음반의 음질을 열악하고 또 해방하고는 일본인들이 딱 해방하고 다 저것들 쓰던 물자를 다 갖고 왔던 거 아닙니까? 뭐 빅터 레코드, 콜롬비아 이런 거 다 일본 회사잖아요. 우리나라에 오케 레코드사가 있었습니다만 오케 레코드사 이철 사장도 43년도인가 42년도인가 그때쯤 내가 실종이 됐다고 해요. 그리고 오케 레코드도 지대로 명분을 못 이어가는데 하고 40년대는 물자가 부족하니까 밤에 엿장사들이 어디서 주웠는 판들을 모아가지고 그걸 깨가지고 재생판을 만들어 가지고 또 극하고 이 음반을 납작하게 하려고 하면은 프레스로 눌러야 되는데 프레스가 없으니까 참기름 짜는 기계를 가지고 그래서 깻묵 꼬치 꾹 눌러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냈다고 하네요. 40년대 후반에는. 그리고 이 녹음실도 없어가지고 밤에 놈들 다 잘 때 가마니를 쫙 깔아놓고 그 안에서 녹음을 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원로 가수분들이 증언하시길. 그리고 뭐 밤에 <laughs> 또 새벽 한두 시 사람들 다 잘 때 그때 제일 조용하니까 녹음했다고 하는데 또 그래도 뭐 두부장사가 뭐 종치면서 지나가면 다 치고 다시 해야 되고 참 초창기에 녹음할 때는 오점이 아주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는 우리나라에 녹음기가 없었더랬어요. 미군이들이 쓰고 갖다 내삐는 그런 건 있었는데 녹음기도 제대로 없어 놓으니까 무조건 실시간으로 방송하고 라이브라고 하죠, 요새 말로. 그러니까 뭐 라디오에서 방송을 해도 자기 목소리를 자기가 듣기가 어렵대. 무조건 녹음기가 없으니까 초창기에는 하면은 방송을 한다 하면서 무조건 라이브 방송으로 해야 되고 그러니까 참 초창기엔 애로점이 많았어요. 참 그런 걸 보면서 야, 지금 세상이 얼마나 좋아졌는가 그런 거를 느낄 수가 있겠죠. 요것도 세척을 했습니다. 깨끗하게 요렇게 해놓으면은 음골에 있던 먼지가 다 제거되어서 그나마 좀 깨끗하게 이렇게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역대급으로 길게 되었네요. 자, 여하튼 이쯤에서 마치고 다음 편에는 옛날 과자 봉지 세척하는 영상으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